한국교회 주요 교단들이 이단으로 결의한 평강제일교회 박윤식 씨가 최근 이단 결의에 대한 재심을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세계 한인기독교 이단대책연합회가 박 씨의 이단성을 밝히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세계 한인기독교 이단대책연합회 이단연구위원장 이영호 목사는 박윤식 씨에 대한 연구보고서를 통해 박 씨의 사상을 객관적으로 분석해 밝힘으로써 더 이상 한국교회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이 오해하지 않길 바란다며 이번 연구의 취지를 밝혔습니다.
박윤식 씨가 동맥하고 정맥이 있어서 연결이 되는데 서상교 목사님은 한 번도 월경 잉태설을 주장한 게 없고 이게 이제 교단 대전에 교단 시간 하지 않고 일단은 시작 수 있을 겁니다.
이 목사는 박 씨의 씨앗속임 사상과 인간의 죄가 피를 통해 유전된다는 혈통유전설을 예로 들며 이는 전형적인 이단 사상으로 박 씨가 통일교와 전도관에 속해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
그래서 다 정리를 하셔서 기재를 해주신다면 또 이런 어, 책을 써가지고 그 다음에 이때까지만 해도 결정적인 에, 그 사람은 뭐 해손 사람이 있고 승손 사람이 있고 이런 식으로 오락가락하는 그런 면이 그 증거에 근거한 아, 이런 것들인데 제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증거를 해서 백지를 만들어 가지고 뒤 뒤에 뭐라고 하느냐.
또 박 씨가 최근 발간한 구속사 시리즈에 대해서는 자신의 이단성을 감추기 위해 건전한 정통교회 목회자인 것처럼 홍보하고 있다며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한편 박 씨 측은 지난 십오일 성명을 내고 한국기독교총연합회에 대해 억울하게 이단으로 정죄된 자신에 대해 빠른 시일 내에 시시비비를 가려달라고 요청한 바 있습니다.